Trash, trash, 비닐, 비닐, 자, 비닐, 뭐. 아, food, 자, 식사, 식사. 아, 아, 아. 티비 좀 보자, 티비. 티비 좀 보자. 티비 좀 보자. 응? 뭐야? 그만. 음, 저거다, 자. 응? 비키, 비키다, 비키. 비키다, 비키. 비키다, 비키.
음, 자, 비키 보고, 아, 비키가 있고, 자, 여기 자, 어, 플레이보이, 플레이보이, 플레이보이 가입. 시청 연령 제한 프로, 시청 연령 제한 프로그램, 방송국의 시청 제한, 시청 제한 프로그램, 리모컨 오케이 버튼 눌러 비밀번호, 음, 입력 후 시청이 가능. 남의 공화 십구, 일 남의 남의 부부를 들여보는 괴물남. 그죠? 그 다음에 비너스 티비 가입, 음, 비너스, 음, 그 다음에 핑크하우스, 아, 레드 월정액, 자, 음. 어, 일 번 레드 월정액, 음, 일단, 음, 레드 초이스, 어, 일단 해주네. 아니, 일단 이게 신청했다, 예, 자, 예, 미리 하는 거지, 예, 뭐라나, 아, 그 뭐라나, 미리 해놓은 거, 예, 아, 예약, 예약, 예약한 거, 예약한 건가?
시선을 사로잡는 남다른 봉사정신과 격이 다른 서비스.
여기다 비키 하나 비키 보자, 비키. 플레이보이 비키. 네, 비키, 비키. 일 번 야동, 일 번 야동이 안 돼, 휴대폰이, 무슨 놈의 휴대폰이. 이게 또, 해준, 또 나오네, 저? 절대 안 나와. 저, 언제 한번 먼저 잠깐 본 적인데, 절대 안 나와. 근데 나오네. 불법 괜찮겠지? 불법 아니지? 그, 저, 저 보니까, 저, 저, 법정 보니까, 저, 삼 년 산대, 저, 저, 음란물, 이런 거 보면 삼 년 산대. 그러다가, 어, 뭐, 일, 이 주년이니까 또, 휴대폰 보니까, 이거 찍는 거. 예, 찍으면 또 사 년 산대. 그 도, 도사로, 일 년 도사로 사 년 산대. 찍으면 휴대폰으로. 또 못 찍어. 보, 보, 보는 건 괜찮겠지, 보는 건. 티비에서 해주는 건데. 어. 티비에서 해주는 괜찮겠지, 보는 거? 어, 괜찮, 괜찮겠지, 뭐. 다, 보- 다 보는 건데, 티비에서 해주는, 어, 다 보는데, 뭐, 그치? 그 음란물은, 이거 음란물인데, 그, 음란, 음란한 거. 괜찮을까? 이거? 음란물인데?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또 시작하는 게 낫겠다. 어? 다, 다 보는데 맞다. 다, 보, 다 보지. 저 티비에서 해주는 건데. 응, 맞다. 봐도 되겠지, 뭐. 어? 응, 봐도, 봐도 되겠지, 뭐. 응, 응, 봐도 되나? 음란물 보면 삼 년 산댔는데. 야, 맞다. 티비, 티비, 맞다. 티비에서, 맞다. 그, 음, 보여주면 안 해주겠지. 맞다. 안 해준다. 야, 남, 봐도 되는 겁니다. 신음소, 신음소, 신음소. 응. 자, 식사 좀 하자. 신이 없으니까 과자 좀 살래 내가 식사해야 되겠어. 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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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え、名古屋のまだ入っちゃってますよ。
入っちゃってますよ。入ってますよ。
뭐 무슨 소리야? 음란 법세 음, 음, 이게 아 맞다.
嫌です。
이걸 안 티비에서 안 해주는 거 그런 거 같다. 근데 뭐 같은 건데 티비에서 뭐 완전 다 완전히 섹시야 완전히. 근데 음란물도 다 똑같은 거겠지. 근데 그 무슨 소리야? 음란물은 삼 년 살고 티비에서 해주는 건 합법이고. 어, 이상하네. 어떻게 저도 이해가 안 되네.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응? 이해가 안 되네. 어. 응? 이해가 안 되네. 그 무슨 거기서 완전히 저거야 섹시야 완전히 백 퍼센트. 근데 음란물도 저렇게 했는데 저렇게 저렇게 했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 음란물은 삼 년 살고 또 저건 괜찮고 티비에서 해주는 거니까. 근데 또 찍으면 또 사 년, 사 년 산다. 찍으면 그 이주선이가 갑자기 왔어 휴대폰. 찍, 저 휴대폰 날 카메라로 찍으면 그 사 년 산대. 어, 형무소에서, 그, 어, 교도소에서. 봐도, 봐도 되는데 저 찍으면 사 년 산대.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찍지 말자, 어쨌든. 찍지 말자. 그, 이해안돼. 보이는 괜찮고 찍으면, 아, 찍으면 이제 두고두고 본다. 근데 저 매일 나와. 하루 종일 나오는데, 응? 두고두고 보는 거 도한 거지. 어, 수술 바뀌니까, 저, 그 내용이. 그 이제 여자 수술 받고 남자도 수술 받고 그러니까 도한 건데, 그 이해가 안 되네, 도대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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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막 있잖아. 이제 어, 나오네. 그러니까 그거는 좀 비트면 어, 뭐 법에 뭐 저거 왜 보냐면 필리핀 뭐 그거 아, 그, 그, 신용카드 받고 근데 그만 나와 참 주장하고 처음에 저는 도서관 사실 나중에 안 나왔지. 그러다가 그러지 않냐 그다음부터는 이제 나오네. 사실 무슨 어, 어, 음, 진짜 많이 얘기자 많이 얘기자 많이 안 하게 하면은 이제 뭐 나올 때가 있는데 이게 음, 이제 허리자 그 부분에 허리자가 할 때가 할 때 할 때가 있고 완전히 벌 때가 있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막대기까지 벌 때가 있고 이제 그런 거. 일본에는 백으로 막 막대기 들어갔다 나갔다 그 그걸 저 주, 주, 중점으로 보여줘. 어. 그래서 그 살짝 갈 때가 있고 완전히 벌 때가 있고 막대기가 벌 때 들어갔다 나갔다 할 때가 있고. 어. 이러면 이러면 말 그걸 중점으로 보여준다니까. 그러니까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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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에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 아이고, 씨, 아이고.